뒤는 항상 먹네. 내려놓고 이제
아이고 잘 먹네.
뒤를 항상 먹고
아이고 잘 먹네.
이제 다시 내려놓고 손가락 빨고 먹고 뒤를 한번 또 빨고 내려놓고 손가락을 또 빨아야겠지?
아이고 잘 먹네.
살짝 화난 것 같은데.
여기 또 있네. 얌얌얌얌. 아이고.
뒤를 먹고.
어이구 잘 먹어. 응? 뭐야, 칼 가는 거야? 어? 어구 잘 먹는다. 어구 잘 먹는다. 엄마 줄게. 이거 먹어볼까? 아이고 잘 먹네. 배고팠어요? 여기 비트랑 같이 먹어볼까? 비트랑 먹어볼까? 와, 잘 먹는다. 아이고 잘 먹는다. 냠냠냠냠 꼭꼭 씹어서 먹어요. 응, 알았어, 또 있어. 줄게 줄게 먹어. 꼭꼭 씹어 먹어. 알았어요. 꼭꼭 씹어 먹어요. 천천히. 엄마가 줄게요. 예준이가 입으로 먹는 거야, 손으로. 오, 멋진데. 잘하는데. 브로콜리 떨어졌다, 그치? 브로콜리 떨어지고 집었어. <gasps> 우와. 거기 떨어진 걸 집었어. 그치? 우와. 하나도 안 남길 거야. 하나도 안 남길 거야. 너무 잘 먹는다. 응? 내 애기 너무 잘 먹는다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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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이고 고객님 승질 좀 죽이시고. 알았어, 알았어요. 알았어요. 터프한데. 터프해.
봐요. 손으로 먹어볼까요? 손으로 먹어보자. 옳지. 아이 잘 먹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천천히 먹어. 천천히. 아이고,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앉아, 앉아. 앉아서 엄마 줄게. 아, 알았어, 알았어.
뒤는 왜 빠는 거야? 뒤 없는데.
아이고, 천천히 먹자. 꼭꼭 씹어서. 천천히 먹자. 꼭꼭 씹어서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가 줄게. 유진이가 숟가락으로 먹는 거예요? 천천히 먹어. 거기 숟가락 뭐 있다. 오, 봤어? <laughs> 잘했어. 이거 뭐가 붙어있다, 그치? 거기 손가락으로 먹었어? 대단한데? 어? 어? 대단한데? 냠냠냠. 천천히 먹자. 응. 천천히 먹자. 얌얌얌. 뭐해? <laughs> 천천히 먹자, 천천히. 뭐가 떨어졌지? 많이 떨어졌지? 자, 브로콜리 먹어보자. 브로콜리.